오늘은 견과류 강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는 호두, 땅콩, 검은콩, 해바라기씨, 호박씨 하면 됩니다. 설도 다가오는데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호박씨, 해바라기씨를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물을 뺀 후에 볶으면 됩니다. 물에 씻었기 때문에 수분을 날려주세요. 삼 분쯤 볶아주세요. 이 볶은 땅콩인데 좀 수분을 날려주세요. 호두도 잘게 쪼갰습니다. 호두도 좀 볶아주세요. 수분을 날려 보내세요. 다 된 것 같네요. 도마에 식용유를 좀 발라주세요. 안 붙게 하기 위해서 바릅니다. 약한 불에 설탕 두 숟가락, 세 숟가락, 이 조청입니다. 물엿 해도 됩니다. 조청도 세 숟가락. 양에 따라서 더 많이 넣어도 됩니다. 저어주세요. 거품이 올라올 때까지 저어주세요. 끓고 있습니다.
콩은 이거 볶아놓은 겁니다. 재료가 많으면 설탕, 물엿을 추가하면 됩니다. 어느 정도 엉기면 도마에 붓고 굳히면 됩니다. 도마에 부어 보겠습니다. 기름종이를 깔고 얇게 눌러주면 됩니다. 이런 방망이 있습니다. 밀어주면 됩니다. 이런 밀어서 십 분 식으면 썰이면 됩니다. 너무 오래 놔두면 딱딱해가 잘 안 썰어집니다. 십 분 후에 굳었는 걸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작게 잘라가 견과류 강정 만들었습니다. 이번 설에 만들어 보세요. 영양가가 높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